야, 지금 사람들이 조용하니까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나는 진짜 피해자야. 너 나를 몰라서 그래. 진짜 피해자야, 나는. 나는 그렇게 잘못한 적이 없어. 야, 준재도 나를 고소했어. 준재도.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고소를 해, 진짜. 솔직히 얼마나 뭐 큰일이라고 이게 고소할 거리나 되냐? 이게 인간적으로? 내가 볼 때 고소를 하라고 누가 시키는 것 같아. 진짜 이거. 피곤하게 하라고. 아니, 내가 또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고 땅코 형하고 다 나한테 했던 발언들 생각해봐. 얼마나 인격 모독적인 발언 얼마나 많아. 스트레스를 덜 받고 안 받고가 아니라 그런 논리면은 그 사람들도 안 했어야지 나한테 욕을. 뭐 게임에서 잘못해가지고 게임에서 잘못했다고 쳐. 그럼 게임에서 풀어야지. 아니 또 졌다 근데 이거. 아씨. 아니 졌다. 그러면은 게임에서 만약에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면은 나한테 그런 발언을 하면 안 되지. 그 사람들을.
그 고소 사유의 내용을 보니까는 내가 한 거보다 그 사람들이 나한테 욕한 게 더 심해. 경찰 변호사들도 놀래. 아, 난 탱커 형이 나 좀 용서해줬으면 좋겠어. 나 솔직히 같이 어울리고 싶어. 진짜 그 자리에 있을 게 진짜 난데, 아, 씨발, 그걸 왜 모를까, 탱커 형은 근데. 왜 모를까, 그거를. 원래 이스라펠이었어. 탱커 형 옆에 준재하고 남준 이렇게 둘이 있지.